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 근데 도쿠야 그거 있잖아. 옛날 스타일은 오히려 차가운 쪽이 서브 쪽이고
맞죠. 맞죠.
맞아.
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.
서브죠.
근데 좀 요즘 그래.
들이대는 애가 메인이고.
근데 요즘은 좀 또 바뀌었나 보네.
따뜻하게 서브야 요즘은.
아 요즘은 따뜻한 게 서브구나.
따뜻하고 착하고.
누나 요새 히로인들도 많이 바뀌었어. 옛날엔 막 츤데레 이러지만 지금은 무슨 엄마 속성 가진 그냥 들이대주는 여자 좋아해 다들.
진짜? 그지. 아 진짜?
아, 나 루이지가 좋은데.
맞아. 루이지? 루이지 아니야?
아니 무슨 소리야.
루이즈.
핑크 머리에 양갈래에다가 츤데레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그치?
난 순간 루이지라고 들려가지고 마리오 동생 아닌가 그거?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마리오 동생?
아니 이런 아니 그러네 좀.
<laughs> 요새는 츤데레 속성 나오면은 쟤 빨리 하차시키라고 해. 쟤 빼주세요. 쟤 히로인에서 탈락시켜주세요 이런 말 나와가지고.
아
진짜
아, 그
그러구나.
속상하네 진짜.
정도야?
진짜 완전 바뀌었어. 츤데레 다 싫어해. 그러니까 요새 연애가 지친 거지 사람들 말로는.
진짜.
원래 이게 현대 시대를 좀 따라간다고 옛날에는 이제
아. 그럴 거면 야애니를 봐, 야애니를.
어잉?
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
빌드업도 없이 만나자마자 그냥 야스 하는 그런 걸 봐야지.
아
야! 딱히 반대는 아니야.
갈!
딱히 반대는 아니야.
그치,
아 반대
<laughs> 난
맞지?
아니야.
딱히 반대는 아니야.
뭐야.
맞지, 석훈아?
<laughs> 아 반대가
난
그런
아니야.
딱히 반대는 아니야.
맞구나.
아
나 프리디 말에 딱히 반대는 아니야. 나 뭐 정정하려고 뭐 그런 거 아니었어.
아니 근데
난 딱히 반대는 아니었다고.
아 씹덕대가 재밌네요.
아유 재밌다.
이러니까 <laughs> 우리가.
친구 없나? <laughs>
아니.
라프텔에서 애니나 틀자.
뭔
애니?
그럴까?
라프텔에서 애니나 틀어. 너 요즘 뭐 보는데?
요즘 보는 거 없어.
근데 왜 나대?
어우, 졸려.
야, 근데 그거 이기
같이 마.
아 똑같네.
나온다던데? 저기 뭐야.
아, 말해줘요. 어떤 느낌인지 말해주면.
마린 나오는 거.
아 비스크돌.
아, 난 비스코돌은 내 취향이 아니어서.
의외네.
그 돌이 뭐야?
네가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?
츤데레가 아니잖아.
아 츤데레가 아니야?
아이. 츤데레가 아니시잖아.
그것도 그런데 남주 성격이 내 스타일 아니야.
남주 성격이 제일 호감이지 않나?
나는 그 초반에 그 청소 때문에 너무 열받았었어.
친구.
이 존나 날라리 같이 생긴 여자애야?
어, 맞아.
비스크돌?
맞아요.
졸라 이쁨.
얘도 존나 츤데레 같이 생겼는데.
아, 근데
뭐라고? 츤데레라고 말이니?
아니 몰라, 나 몰라서.
예쁜 애가 반에 조용한 애한테 들이대니까 좋은 듯.
아.
오타쿠의 망상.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일진 최고 미인 일진이 갑자기 구석에 찐따에서 만화책이나 보던 애한테 관심 가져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.
망가 내용이잖아, 망가 내용.
안 가네요. 근데 어쩌다가 관심을 갖는 건데?
그거, 그러니까
그러니까 얘가 코스프레를 엄청 좋아해요, 마리나 애가.
여자애가? 어.
근데 남주가 진짜 능력자야.
응.
그 코스프레
잘 만들어.
어.
옷을 만들 수 있는 능력자라서 얘가 그러면 나 옷을 못 만드는데 네가 내 옷 좀 만들어줄 수 있냐 하면서 연결이 돼요.
아. 만들어라. 근데 일단 그거부터가 문제네.
그러다가 또 이제 우직해서.
일진이 코스프레를 한다는 것부터가 현실감이 뚝
<laughs>
<laughs>
떨어지네. 그냥 현실감이.
에이! 에이!
현실감이.
너 그거 존중해야 돼. 어이, 앙조, 넌 오타쿠를 존중해야 된다.
아, 애들이 안 어. 아, 난
오타쿠에게 있어서 그건 존중해야 되는 문화다.
맞지. 아, 맞지. 미안하다.
너 그걸 우리를 존중해야 된다.
미안하다.
이거 진짜 성질 나는 거야, 그거 존중 안 하면.
근데 일진보단 인싸 쪽이긴 해, 그냥.
미안하다. 아, 근데 푸린아, 그것도 문제야. 그것도 비현실적이다. 인싸가 그 애니 코스프레를 하는 거 난 못 봤어. 일단.
왜?
오타쿠인 것도 이제 그치.
걔도 친구들한테 숨기니까 다른 현실의 인싸도 숨겼던 거지, 누나 거를.
인싸가 오타쿠인 것도.
넌 잘 안 숨기는 거 보니까 이 아싸 새끼야.
야스 새끼야는 뭔 말이야?
아, 아싸, 아싸, 아싸.
<laughs> 야스 새끼야? 와, 부럽다.
아니, 야.
야, 야스 새끼야는 야.
나 야스야?
야, 부럽다.
아싸, 아싸.
야, 그만큼 그 야싸다는 거지.
나 섹시해. 나 복불배공.
아니야, 너 진짜 너 똥이야. 아니야, 아니야. 너 그런 말하면 이뽀한테 맞을 수도 있어.
넌 부대찌개 그냥.
어,
<laughs> 넌 그냥 부대찌개.
아니, 부대찌개는 좀, 아니야.
넌 그냥 부대찌개.
아니, 느낌이 너무 다른데, 이게.
<laughs> 아, 너 그냥 너 북이랑 공을 빼.
밥상 같은 느낌인데, 갑자기.
북이랑 공을 빼자. 너 그냥 부대찌개 해.
나 부대찌개.
오케이, 넌 부대찌개야.
아, 근데 안 돼. 부대찌개 아구이뽀가 나 좋아함.
왜? 아, 그래? 아, 그럼 안 되겠는데?
뭔 소리?
아구이뽀 부대찌개 좋아함.
아, 근데 이뽀가 푸린이를 좋아하긴 해.
뭐야, 부대찌개 킬러야?
나 부대찌개 좋아.
아, 이뽀가 나 좋아해.
어?
맛있겠다.
봐봐.
어, 이거 봐봐.
큰일 났다.
아, 나 지금 flirting 당함 또.
말했잖아, 덕분아.
아, 나 방송 못해 기분
아, 어떡하냐.
개소리야.
나빠서.
미안하다. 야, 진짜 짜증난 목소리인데, 순간? 뭔 개소리야 하면서.
<laughs>
화가 잔뜩 나네.
아, 존나 싫다 이러면서.
부대찌개는 맛이라도 있지.
진짜 살짝 짜증난 느낌?
부대찌개는 맛이라도 있지.
<laughs> 그럼 푸리는 맛도 없어?
안 먹어봤잖아.
별로 안 먹어보고
네가 어떻게 알아?
<laughs>
싶은 모양새야.
뭐야?
모양새요?
<laughs> 별로 안
아, 네,
야!
먹어보고 싶은 모양새야.
야, 그래도 너보다 가슴은 커.
맞아, 이 조그만 놈아.
그래. 응?
아니 근데 진짜 그럴 리는 없어. 푸린이가 얼마나 크든 그럴 리는 없어.
난 성장 중이야.
이뽀는 대포야.
대포 이지랄.
이뽀는 미안한데 이뽀는 발사도 할 수 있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너 발사할 수 있어?
아니, 뭐 로봇이야?
미안한데 이뽀 발사할 수 있어.
어?
미사일 나가 거기서?
그럼 당연하지.
<laughs> 나 어지럽네.
미사일도 나가. 어.
나 말을 아껴야겠다 나는.
푸린 너 못하지?
나도 성장 중이야.
아 근데 열심히 먹으면 성장되는 거긴 해. 그거.
어.
<laughs> 열심히 먹으면.
아무리 네가 성장해봤자야 이 녀석아.
그래, 그런 건 좀 줘라. 그
거기
그래.
남자 가슴 크다는 거 그 자랑 아니야 그거.
그래.
나는 근데 알지, 덕분아. 뭐 지고 싶지 않은 남자의 마음.
아니 줘라고 미친놈아.
<laughs> 씨발. <laughs> 씨발.
거기선 지라고.
그래 이건 좀 줘라.
근데 진짜 느낌 이상할 것 같아. 만약에 남자친구한테 안겼는데 막 물컹 이러면 나 이상할 것 같아.
어 뭐야? 어 뭐야? 어!
아.
나 진짜 소리 지르면서 도망갈 수 있어 진짜. 난 진짜 소리 지르면서 다 도망가.
남자친구에게서 나와는 다른 무게감이 느껴진다.
<laughs> 물컹 물컹 물컹.
이뽀야, 이번은 지는 거 인정할게. 하지만 언제까지나 질 거라 생각하지 마.
아주.
야, 너 나한테서 이기는 순간 너 결혼식장 들어갈 때 웨딩드레스 입어야 돼.
아씨! 왜 이러는 거야?
<laughs> 아, 내 사이즈를 어떻게 이기는데. 뭐 호르몬의 문제지 아무래도.
야, 진짜 아무 감정 없이 묻는 거야. 네가 어느 정도 되는데?
나?
아이, 그니까.
<laughs> 넌 뭐야?
<laughs> 아니!
보여줘?
끔찍하네 진짜.
아, 진짜. 야, 내가 괜히 물었다. <laughs> 미안하다.
아 싫다 싫어.
미안하다. 갑자기. 와, 나 이거 어지럽네. 와.
아니 그럼 이름을 말해주지 그랬어, 도쿠나.
아, 미안. 아, 그러게.
그래, 너라고 했잖아.
미안해. 아, 나 당연히 나는 이쁘에 대해서 말했다고 생각했는데, 아, 미안하다.
아니
이거 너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.
그치.
그냥 존나 자연스럽게 인터셉트 하는 게 존나 웃기네.
<laughs>
<laughs>
이게 프리니에 대한 배려가 없었어요, 저.
난 지금 사진 찍을 준비하고 있었어.
어. 아, 씨, 미안하다, 내가.
씨발 끔찍하다.
아, 미안하다. 야, 내가 미안하다.
끔찍해.
야 오늘 도쿠니 만나서 반가운 김에 방셀 하나 찍어줘라. 푸린아.
아, 씨. 아, 왜 이래요, 진짜.
<laughs> 야 그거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이걸 마다하네.
힘들어.
와, 이거 어지럽네.
아이, 야 정확히 30분 됐거든?
<laughs>
힘들다고 하는 거 봐라 야.
아니 무슨 거의 <laughs>
아니, 누나 무슨
알람시계야.
알람이야?
뭐 신데렐라야? <laughs> 30분 지났네?
<laughs>
띵동. 아유, 피곤해라.
아니 뭐 30분 떠들었다고.
웃기게 떠들었잖아. 재밌었어.
언니가 힘들다고 좀 덜 웃기래. 너무 허들이 낮잖아. 웃으면 허들이. 우리가 어떻게 덜 웃기는데.
<laughs> 아니 이건 내 문제가 아님.
그냥 저는 웃음이 해퍼.
아 근데 나도 이렇게 살기 싫다 진짜.
아니 근데 저게 남자들의 이상형 아니야? 잘 웃어주는 여자?
아니 근데 잘 웃어주는데 막 대포처럼 웃으면 <laughs> 그게 이상한 건 아니지 않을까?
그렇지. 그렇긴 해.
어 그래. 아니 그냥 하하호호 이렇게 웃어줘야지.
아니야 나는 아니. <laughs>
씨발 무슨 대포 마냥 파하하 막 이렇게 웃으면.
누나 약간 삼국지 그 장비 마냥 웃기네.
아니야.
그래 그래 그래.
<laughs> 하면서
아, <laughs> 자하하하.
장비 마냥 웃기네.
아니 근데 나는 남자 입장에선 내가 이 정도로 웃기다고 하고 좋아할 순 있을 것 같아. 근데 내 생각에는 30분 뒤에 웃다가 하고서 갑자기 이제 시들어지는
아니 그치 그치 좋아는 하지. <laughs>
<laughs>
이제 힘들다 집에 가자. 이게 문제임.
아니 근데 웃긴데 어떡해. 아 진짜.
한 30분 떠들고 웃고 나면 집에 가야 되는 게
아. 호요요요 이제 집 가자 씨발.
아.
갑자기 바람 빠진 풍선 마냥.
그니까.
푸 하는 소리 들리는 거야 그러면?
어 그치.
다 웃었다.
아, 아. 이제 집에 가라.
집에 가자 이제.
어 이제 집에 가라.
야, 고생했다. 야, 너 오늘 불량채 했다.
아 수고해라.
악녀씨 수고했어. 너 오늘도 좋았어.
아 잘 가라.
역시 악녀씨야.
아.
야 도쿤이 안 죽었네. <laughs> 아니
뭐가?
그럼 너무 웃겨.
난 너무 점잖아져서 조금 거리감 느낄 뻔했어.
내가? 근데 내가 점잖다고?
똑같구나. 너도 털 덜 든 거 똑같구나. 우리랑 똑같구나.
<laughs> 미친놈들.
<laughs> 우리 다 같이 철들면 안 돼.
<laughs>
맞아. 우리 이렇게 살자.
이렇게 살면 안 돼.
아.
안 돼?
이렇게 살면 안 되지.
나 이거 합방 전에 20대 30대 내전하고 왔거든? 30대로 막 틀미 챙기세요 막 이러고서 드립 듣다가 우리끼리 막 게임하면서 했단 말이야. 막 노인정같이 대화하다가 아니 뭐 이제 좀 있으면 다들 칠순이고 팔순인데 뭐 누구 잔치 없어?
뭐라고? 응.
누구 이제 결혼할 때 되지 않았어? 아무도 없어?
뭐? 뭐?
글렀네 이러고 <laughs> 우리 한 70, 80 돼서도 이럴까봐 나는 너무 무섭다고.
아이고. 그 진짜 무섭긴 해. 나도 슬슬. 나 진짜 감정 없었는데 슬슬 주위에서 내 동생이 그런 소식이 슬슬 불린다니까.
아, 맞아, 맞아.
야, 나도 와, 내 동생은 지금 장기 연애 중이라서 먼저 갈 것 같아.
와.
진짜 엄마랑 살아야 될 수도 있어.
아 왜?
<clears throat>
아 왜 모르는 거잖아.
이뽀야, 근데 너희 어머님은 아빠 있잖아.
그치, 우리 엄마 아빠 있어.
남편 있잖아.
아
또 관심 많다,
근데
이쁘도 나을 수 있는 거지.
푸린이 이 새끼 이거.
응.
어? 아니야, 아니야, 무슨 소리야.
아이, 아이, 푸린이 진짜.
뭐야 뭐야 뭐야.
이게 또 무슨 소리야, 이게 진짜.
뭐였던 거야? 뭐였던 거야?
아니, 아니,
나만 못 읽은 거야? <laughs> 나 흐름을 못
독다
예전에
읽은 거야?
더러운 얘기 이해하려 하지 마.
아, 아니, 푸린이가 진짜, 푸린아, 넌 최악이야, 진짜, 이 녀석아.
<laughs>
최악이야, 진짜.
아이.
난 얘기 안,
프린이 최악이야?
어, 푸린이
왜 최악이야?
난 이제 얘기 안 했어.
최악이야.
난
저 누나 머리가 썩어서 그래, 독구나.
난 푸린이 <laughs> 아니, 푸린이가 예전에 이뽀 어머니 좋아한다고 막 그렇게 막 얘기하고
야, 왜 최악이야?
아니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그렇게
그래서.
아, 너
아,
안
태진아야?
좋아한다고는 안 했잖아.
했어.
아, 너 태진아 씨야?
아, 무슨 소리야, 이게.
아줌마 너무 좋아. 볼수록 너무 좋아. 꽃보다 아름다운 아구이뽀 엄마 너무 좋아.
아이 미친 씨발.
좋아 좋아.
그 정도 아니었어.
아줌마.
아, 그 정도 아니었어. 그 정도 아니었어.
아니었다고!
야, 프리나.
어.
근데 이뽀맘 괜찮긴 해.
그래, 그러면 안 돼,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?
아니 그냥 좀 본인이 민망할까봐.
아, 그치, 그치.
좀
왜
착하다.
어머니 속성이 좋아요.
민망해?
아, 어머니 속성
안 좋아, 뭐가 좋아?
어머니
<laughs>
이지랄.
속성.
아니
어머니.
어머니 속성 이지랄.
속성 무슨 속성이야, 그거는?
아니 그 이게 이제 그 동년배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 그게 있거든.
난 동년배가
이뻐 어머니.
뭐라는 거야?
좋아.
아니야 너 프리나 아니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니까.
아.
왜 부끄러워해?
아니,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내가 안 좋아한다고.
연상이 괜찮겠지. 아니야.
<laughs>
마망 속성 이뻐 어머니 그 되게 쾌활하시고 좋던데.
근데 우리 엄마한테 아빠가 있다니까 넌.
맞긴 해, 케어하셔.
그건 그렇다 야.
<laughs> 그래, 우리
그건 어쩔 수 없다.
<laughs> 에이,
아빠가 있다니까 넌.
두 분
<clears throat>
푸린이.
순회하고 계시는데 네가 어떻게 끼어드니?
그냥 푸린이가 쓰레기라고 얘기하고 마무리하고 게임할까?
왜 그렇게 마무리해야 되는 거지?
아니
프린이 아구이뽀 엄마 좋아해로 끝나는 거야?
확실하다. 어, 푸린이 쓰레기.
이거 되게 이상해진다고 이거 이러면.
아, 그런가. 아, 그럼 다른 얘기 더 하자.
푸린이 말 한 번 무지성으로 했다가.
뭘 무지성이야. 할 만한 말이었는데 네가 몰아갔잖아.
아니 몰아간다.
야 조회수는 잘 나오겠다.
<laughs> 아니 근데 도쿠니한테도 얘기하면 너가 조금 무지성으로 <laughs> 대답하긴 했어. 우리 엄마가 나 밥 해줬어. 그러니까 쟤가 나는 그러길래 우리 엄마가 너한테 밥을 왜 해줘?
<laughs>
그러길래 너희 어머니 나 좋아하셔. 그러길래 <laughs> 아니 너가 앞뒤를 다 자르고 얘기해서 그래.
아, 맞아, 맞아. 아, 그거다, 그거다.
아니, 어머님이 가끔씩 밥 보내주셨으니까 그랬지.
맞아, 맞아.
아 근데 진짜 좋으시다 어머니.
아, 진짜? 어, 착하시다,
아, 우리
아
진짜로.
엄마가 푸린이 좋아해.
이게 왜 진짜야? <laughs> 아니 이게
푸린이도 좋아하고 공파도 좋아하고.
그래.
말 그대로 딸 친구들 좋아하시는 딱 전형
근데 나는 안 좋아하셔.
그래.
어머니시네.
모르겠어 그거는.
이게
아, 너무 서운하다. 나는 진짜 너네 엄마한테 너무 서운하다.
<laughs> 우리 엄마한테
나는.
그
좋아한다니.
<laughs> 난 너네 엄마한테.
어머니 아셔?
아니, 몰라.
<laughs> 악녀 누나 아셔?
<laughs> 모르죠. <laughs> 모르시지 않을까?
모르시는데 왜 섭섭해?
아, 서운하다.
그러면 나도 섭섭해야 돼.
아, 서운하잖아.
뭐가 서운하다는 거야, 저 누나는. <laughs> 어디에 서운할 점을 느끼는 거야?
<laughs> 아, 모르갖고 아구이뽀 엄마한테 서운하다.
우리 엄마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